욕실이 투룸치고는 크게 나왔습니다.
어, 네.
여기 세로가 삼 미터 오십오.
삼 미터 오십오?
네, 크죠?
오, 크다.
네, 창도 그리고 양창이에요.
한쪽 면이.
네, 시원하게 빠져있죠.
거실하고 주방이 좀 길게 빠져 있어갖고.
네, 그냥 구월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좋은 집 찾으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있는 한개동 열여섯 세대 신축빌라입니다. 여기가 주안동이지만 구월동 바로 경계선 옆에 있어가지고 구월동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위치인 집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주차장 자주식으로 아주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원룸, 투룸, 쓰리룸, 테라스 세대 다양하게 있는데 오늘은 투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 위치 좋고 구조 잘 빠졌고 분양가도 아주 착하게 잘 나왔습니다. 실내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집 보러 올라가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투룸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 전실 공간 이 정도 나오고요. 신발장은 총 세 칸 준비해 놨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앞쪽에 있고요.
네.
지금 중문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중문을 따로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중문은 우선 설치를 안 해놨으면 여기가 옵션이 없는 대신 가격이 좋다는 뜻이겠네요.
네. 네. 그쵸. 그런 거는 다 뺀 가격이 들어가겠죠.
네.
네. 자, 앞쪽이 지금 메인 욕실이고요.
네.
여기가 제일 큰 방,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주방 것이 이어지는데요.
네. 네.
일단 욕실부터 볼까요? 네, 욕실부터 보여드리는데 욕실이 투룸치고는 크게 나왔습니다.
욕실부터 보시죠. 네.
네, 이 정도면은 씻는데 진짜 아무 지장 없고요.
어, 크네?
네, 넓게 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해바라기 수전은 아니지만 나중에 차후에 필요하시면은 설치하는 데는 뭐 문제가 안 되죠.
네.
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코너선반 두 개에다가 거울, 장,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투톤 시공, 베이지와 그레이톤.
네네, 그렇죠. 음, 딱 깔끔하게.
그쵸?
네.
뭐 군더더기 없게끔. 자, 욕실 보셨고요. 바로 옆에 있는 안방 보여드릴게요. 이어서 갈게요.
네.
자, 여기는 방들이 다 그래도 크게 나왔어요.
어, 사이즈가 안방치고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쵸. 한번 재볼게요. 여기 가로폭이 이 미터 팔십오, 여기 세로가 삼 미터 오십오.
네. 삼 미터 오십오.
네, 크죠?
오, 크다.
네, 창도 그리고 양창이에요.
한쪽 면이. 창이 이쪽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옆에도 이렇게 큰 창이.
네, 그렇죠.
네네네.
여기 뭐 침대 다양하게 뭐 큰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사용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자재가 되게 고급스럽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는데 공간 자체를 좀 잘 뺐다.
그쵸.
네.
여기는 딱 전형적인 규격에 맞게끔 딱 지어진 집이에요.
어, 맞아요.
네, 그리고 주방 보시면은 일자형으로, 네, 투룸인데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도 들어가고, 네, 막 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laughs> 투룸의 주방인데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아, 그렇죠. 어,
장도 이 정도면은 투룸치고는 충분하겠죠?
그렇죠.
네, 보통 두 식구가 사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쪽 자리에도 식탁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다가 식탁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냉장고 양문형 큰 거 두시면 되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주방 살림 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도 이 거실하고 주방이 좀 길게 빠져 있어갖고.
네, 시원하게 빠져 있죠?
네.
네, 일자로 쭉 뻗어 있어 가지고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네.
딱 이, 삼 인용 소파 여기 두시고 여기다가 티비 걸면은 딱이죠.
어. 원래 투룸은 이, 삼 인용 써야 돼.
네. 아, 그쵸.
네.
네. 그리고 지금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없고 전열 교환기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시면 되겠죠.
음, 구멍 다 뚫어놨네요.
네, 구멍 다 뚫어놨습니다. 콘센트까지.
네.
네. 전면에는 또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음, 이렇게.
네, 동간거리가 그래도 꽤 있어가지고 네, 답답함 전혀 없고요.
동간거리가 상당히 있네요. 이쪽은 서향인가 보다.
서향입니다.
어.
네, 해가 지금 조금 들어오죠?
네네네.
네, 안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잘 들어와요, 서향도.
그렇죠.
이제 여기가 작은 방인데요.
네.
작은 방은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것도 작은 방 치고는 사이즈가 있게 나왔는데요?
있죠. 이 미터 팔십에 똑같습니다.
비슷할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이 미터 팔십.
네.
딱 이 미터 팔십. 이 정도면은 큰 방 아닌가요?
그렇죠. 어, 이 정도면은, 투룸에서 이 정도면은 사이즈 좋죠.
네. 그쵸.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안쪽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음.
다용도실은 이 소방창 때문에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어. 좀 개방감이 좀 느껴집니다.
그죠? 맞아요. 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잘 들어오고요.
네네.
여기다가 뭐 이렇게 짐 두시고 여기다가 세탁기 두시면 되겠죠.
이쪽에다 세탁기.
네, 수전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렇죠.
네, 여기다. 그리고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입니다.
네.
주안동이라고 하면은 거기 주안역 쪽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주안 팔동이고요. 주안 팔동은 위치가 어디냐면은 구월동이랑 바로 옆이에요.
아, 바로 옆에.
경계선에 있어가지고 그냥 구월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가까운 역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예술회관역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어, 가깝네.
네, 그리고 또 맥도날드도 바로 옆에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이 근처에 살았는데 거기 맥도날드에서 많이 먹었죠.
네. 아, 맥도날드 사장님이 좋아하시겠다.
네, 그렇죠. 브이아이피죠. 구월동 인프라, 인천터미널, 롯데백화점 다 이용하시기에도 좋고, 여기는 조용한 주택가인데 조금만 나가시면은 뭐 음식점 거리도 많거든요.
그렇죠.
네, 거기서
구월동 자체가 워낙에 번화가 거리가 많으니까.
그쵸. 거기서 뭐 식사라든지 뭐 술 한잔 하시기에도 좋은 위치고.
그 한 블록 뒤로 들어와갖고 조용해, 동네가.
네, 맞아요.
네.
근처에 술집이 있으면 시끄럽잖아요.
그렇죠.
조용한 주택가 안에 있는 투룸입니다. 자, 여기 분양가가 얼마냐면은 이억 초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실입주금, 담보 대출 잘 나오니까 저희 하마티비 매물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라이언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